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족들에게 또는 그 친구들에게, 고향 사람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지 또는 직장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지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매 친히 증언하여 이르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자, 우리가 정말 고향 사람들 또는 가족들, 친지들 또는 직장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나의 과거의 모습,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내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들은 나를 하나님의 종으로 보지 않고 이렇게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뭐 나의, 나를 아들로 본다든지 형님으로 본다든지 뭐 이웃집 그 아저씨로 본다든지 직장의 상관이나 또는 부하 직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하는데 가족들에게 또 고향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그, 그 어머니도 신앙을 아주 잘 가지고 그 오순절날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있어서 성령을 받았고, 예수님의 동생 중에 야고보와 유다가 그 야고보서와 유다를 쓰는 그 사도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의 고향에 있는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자기와 가까이 아는 사람, 또 자신이 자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가족, 친지들 또는 고향 사람들 또는 이웃 사람들, 직장인들 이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지 배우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분명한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때로는 관계가 끊어질 수 있다는 것을 각오하고 분명하게 그들에게 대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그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누가 내 엄마고 내 동생이냐, 어, 말씀대로 사는 자가 내 가족이고, 어, 내 동생들이다. 어, 우리 가족과 그 혈육의 가족과 동생들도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내 가족이 아니다. 이렇게 아주 차갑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그 가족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종으로 또는 하나님의 아들로 대할 수 있도록 예수님은 도우셨습니다.
두 번째는 그 삶을 통해서 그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말을 통해서 또 그들을 섬기는 생활을 통해서 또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여러 가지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셨어요. 그를 통해서 예수님을 신뢰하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주위에 자주 만나는 사람, 가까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들에게 분명한 자세로 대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나의 그 삶을 통해서, 섬기는 삶을 통해서 또는 사랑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보여줘야 됩니다. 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게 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것을 그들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럴 때 나의 가족과 친척들, 그들이 나의 가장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로 성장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